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돌쇠 뉴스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소식은 좀 특이한 내용인데요. 일본의 유명한 노인 발명가 닥터 나카마츠라는 사람이 최신형 입마개를 발명하여 주문이 쇄도하고 있다는 어제 기사입니다. 그는 드디어 입마개의 이상형을 완성시켰습니다. 방어력, 편의성, 가성비 모두에서 종래의 입마개를 능가하고 있습니다. 라며 자랑했다는데요. 기사의 첫 구절이 참 기가 막힙니다. 맹위를 떨치고 있는 괴질에 대항하기 위해 이 사람이 나섰다. 제품의 이름은 슈퍼맨, 눈을 보호할 수 있다는 장점과 기존 입마개에 비해 답답함이 없고 완전 차단, 여러 번 재사용 가능하므로 완벽한 제품이라 선전했는데요. 기사의 마지막 문장은 판다 입구를 막기 위해 닥터는 지금 너무 참신한 이 입마개를 증산 중이다. 이네요. 딱 봐도 어이가 없습니다. 이건 이미 의료 현장에서 사용하고 있는 페이스 쉴드잖아요. 아무런 검증도 없이 이런 국뽕 기사를 쓰는 잡지도 웃기고 이걸 훌륭하다며 댓글 다는 네티즌들도 한심합니다. 다행히 일부 네티즌들에 의해 발각이 됐고 이 사람의 그동안 행각이 드러납니다. 이에 대한 일본 네티즌 반응 보실까요?
안녕하십니까. 돌쇠 인사드립니다. 오늘 댓글은 상위 랭크된 와 대단하다 라 하는 내용을 먼저 소개시켜드리고요. 이어서 팩폭 댓글들을 뒤에 배치하였습니다. 국뽕의 시작, 베스트 댓글. 닥터 나카마츠 씨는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것을 만들므로써 문제를 해결하고 세상에 도움이 되며 그 결과 수익을 얻는다. 예전에는 그런 생각이 일본 경제를 지탱하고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생산성이 없는 단기적인 돈벌이가 아니라 이런 물건을 만들므로써 일본은 발전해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비말은 기본적으로 위에서부터 내려오기 때문에 이 쉴드는 매우 효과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눈이 보호되고 답답함도 없으며 이대로 식사도 할 수 있다. 일반인에게는 조금 저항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만 불특정 다수와 접하는 택배업 종사자 등에게는 좋을지도 모릅니다. 그 효과는 물론 그 나이에 새로운 발명에 대한 열정을 유지할 수 있는 파워가 놀랍다. 암으로 몇 년 투병하셨다던데 건강하셔서 다행이에요. 구십 세가 지났으니 이미 암을 이겨냈군요. 고령에도 불구하고 이것은 훌륭한 발명입니다. 전 세계에 전달합시다.
나카마츠 씨는 구십 세가 넘었는데도 발상이 굉장하다. 이 제품이 정말 효과적인지 검증해보고 효과적이라면 정부 주체로 보급시켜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은 너무 눈에 띄어서 창피하지만 보급되면 괜찮을지도. 국뽕은 이제 그만. 팩폭 대령이요. 이것은 페이스 쉴드라는 기존 제품입니다. 개량이 있을지 모르지만 발명품은 아닙니다. 전부터 의료 현장에서는 사용을 해온 것입니다. 다만 일반적으로는 나돌지 않은 물건이라 그렇게 느꼈을지도 모릅니다만 실제 현장에서는 엔 구십오 입마개와 방호복을 병용합니다. 닥터 나카마츠는 진짜 발명가와 달리 악질적이다. 자기 마음대로 타인의 발명품을 자신이 생각했다고 말합니다. 몇 년 전 티비에서 집을 소개할 때 계단의 파형 난간을 자신의 발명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시가 현립대학 등이 개발한 것입니다. 이 사람은 옛날부터 돈벌이 생각뿐이다. 자신이 만든 유령단체로부터 스스로 상을 받아 땡땡상을 수상, 이라든지 기부를 해서 만든 개인 기념일에 미국에서 닥터 나카마츠의 날 제정, 이라든지 티베트 고승에게 부탁해서 직접 가져온 모자 씌워서 금강대 합참리 인정, 이라든지 나중에 이 고승으로부터 칭호의 존재 자체를 부정당했죠. 어쨌든 자기 현실용만 왕성한 아저씨. 아직도 닥터 나카마츠가 플로피 디스크와 등유 펌프를 발명한 줄 아는 사람이 있어서 웃는다. 플로피 디스크는 아이비엠의 발명으로 아이비엠이 나카마츠의 주장을 부인하고 있으며 당시 나카마츠가 신청한 특허도 모두 무관하다는 것이 증명되었다. 미국에서의 재판도 끝났어. 등유 펌프도 원형이 된 수동 펌프는 천구백칠 년에 야마가타 시보의 고안, 그 후 서양 발명가 헬렌더가 천구백이십육 년에 현재의 것과 거의 동일한 사이펀 펌프를 발명, 그 이십 년 후인 천구백사십칠 년에 나카마츠가 간장 리필용 펌프를 사이펀 이름으로 신청했다. 이건 미국의 사이펀이 일본에서 특허를 취득하지 않았기 때문에 통과한 것뿐이야. 무지가 탄로 나니까 제대로 알아보라고. 뭐야, 의료용 페이스 쉴드 아닌가? 누가 사줬어? 홋카이도에서는 이미 클리닉 닥터들이 클리어 파일로 자작해서 사용하던데 화학실험이나 법의학에서 해부할 때 사용하기도 해. 일반인들은 모르는가? 발명도 아무것도 아니야. 이건 풀베기 가면과 비슷하다. 벌초할 때 돌멩이가 얼굴에 부딪히는 걸 방지하지. 저걸 구입해서 벌초할 때 써도 되겠네. 필요한 사람은 인터넷 쇼핑으로 얼마든지 구할 수 있다.
대만의 병원, 클리닉에서 의사들은 모두 이것을 쓰고 있습니다. 페이스 쉴드라고 하네요. 오늘 아침에도 아이를 데리고 근처 소아과에 갔더니 나이 지긋한 선생님이 이것을 쓰고 있었습니다. 물론 입마개도 하고 있었죠. 북미에서는 같은 제품을 아이스하키용으로 제조하던 바우어사가 이를 이용해 의료용 고글로 생산을 전환해 거의 원가로 제공하고 있다. 메이저리그의 양키스는 유니폼의 제조를 멈추고 이를 입마개로 만들어 의료 현장에 제공하고 있다. 나카마츠 씨도 여유가 있으면 의료 현장에 협력해 주었으면 한다. 그 상품은 닥터 나카마츠가 발표하기 이전부터 같은 것이 나와 있다. 다른 사람이 특허를 받았어도 그가 신발명이다라고 하면 사이비 후출이 아닌 것처럼 언론이 발표해주는데 이 때문에 닥터 나카마츠라는 이름이 커져버렸다.
이번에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직하게 노력하는 돌쇠뉴스 되겠습니다.